생활낚시 블랙맨 유월 이십일일 이분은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능포 외항 유료낚시터 원투 부부조사님 계셨는데 작은 보리멸 잡으셨고 전부 방생하셨다고 하셨습니다. 방파제에는 조사님 몇 분 안 계셨고 벵에돔을 노리시는 조사님은 한 분 계셨습니다. 블랙맨 도착시간 세 시 삼십 분 정도에 벵에돔이 올라왔었고 그전에는 숭어 때문에 힘들었다고 하셨습니다. 방파제에는 안타깝게 비둘기들이 제대로 서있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블랙맨이 환경 문제의 영상을 제작하는 이유는 한 번쯤은 더 생각해보자는 의미입니다. 블랙맨이 비둘기 다리에 낚시줄을 풀어주려고 하였는데 접근하면 바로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단 한 명이라도 쓰레기 문제를 고민하셨다면 블랙맨은 이 영상 제작에 조금은 위로를 받을 겁니다. 능포 내항 유료 낚시터에는 부부조사님 계셨고 전갱이와 숭어를 잡으셨습니다. 능포 빨강등대에 조사님들 몰려있어 블랙맨 빨강등대로 이동하였습니다. 앞전에는 내항에 많이 계셨는데 오늘은 외항 테트라에 많이 계셨습니다. 낮에는 벵에돔과 숭어가 주로 나왔다고 하셨습니다. 대부분 조사님 벵에돔을 노리셨는데 숭어도 물었다고 하셨습니다. 숭어가 떠서 물었으니 참고하세요. 블랙맨 도착시간 오후 네 시 정도에는 전갱이가 잡히기 시작하였습니다. 전갱이, 벵에돔, 숭어 사이즈는 먹을만한 사이즈였습니다.
조과 점검 중에 범상치 않은 조사님을 발견하였습니다. 예전에 유튜브를 하셨고 다시 유튜브를 시작한다고 하셨습니다. 구독자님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주로 남해에서 낚시를 하시며 철 따라 여러 장르의 낚시를 하신다고 하시니 블랙맨도 관심을 가지고 있겠습니다. 잘생긴 분이라 블랙맨의 몇 안 되는 사모님 구독자분들이 이탈하지 않을까 걱정은 됩니다. 다음은 오후 다섯 시에 지세포 낚시공원에 도착하였습니다. 핑크우먼이 전갱이구이가 먹고 싶다고 하셔서 잡으려고 하였는데 비바람이 억수로 불기 시작하였습니다. 거금 육천 원을 들여서 카고 채비로 만반의 준비를 하였는데 아쉬움이 많이 남았습니다. 오늘의 조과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거제도에는 이제 수국이 많이 피었고 수국 축제도 있으니 구독자님들은 참고하세요. 오늘도 시청 thank you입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